우리가 보통 저 사람 신념이 참 강해 이러면서 존경하곤 하잖아요. 근데요, 그 강한 신념이라는 게 과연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를 꽉 가둬버리는 덫일까요? 오늘 바로 이 신념이라는 양날의 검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흔히들 강한 신념은 좋은 거라고 미덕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그 믿음이 너무 강해지면 아시죠? 오히려 위험한 덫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 경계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자, 그럼 먼저 신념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부터 짚고 넘어가 보죠. 신념이라는 건요, 비유하자면 거센 파도 속에서도 배의 방향을 딱 잡아주는 닻 같은 거예요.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고 정해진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나아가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마음의 상태인 거죠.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신념이라고 할 때 종교적인 신앙하고는 이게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신앙은 보통 신과 같은 어떤 초월적인 대상을 향하잖아요. 반면에 신념은 뭐 성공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고 그 어떤 것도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확실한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무언가를 굳게 믿는다면 이건 어떨까요? 바로 이 질문을 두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상가들 사이에서 아주 격렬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먼저 회의론자의 입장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저명한 진화생물학자죠. 리처드 도킨스. 이 사람은 신념을 한마디로 지적인 나약함이라고까지 혹평했어요. 그러니까 도킨스한테 신념이란 건 그냥 핑계일 뿐이라는 거예요. 증거를 보고 생각하고 평가해야 하는데 그걸 회피하기 위한 그럴듯한 변명에 불과하다는 거죠. 하지만 완전히 정반대의 시각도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콜라이 하르트만은요, 바로 그 증거 없음이야말로 신념을 위대하게 만드는 핵심이라고 주장합니다. 하르트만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미 증명된 사실을 믿는 건 그게 무슨 신념이냐는 거죠. 아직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은 그 미지의 영역에 뛰어드는 것, 바로 그 정신적인 모험이야말로 신념의 진짜 가치라는 겁니다. 자, 도킨스와 하르트만, 과연 누구 말이 맞을까요? 근데 어쩌면 둘 다 진짜 핵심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중요한 건 다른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이 기나긴 논쟁을 해결할 열쇠는 바로 무엇을 믿느냐에 있어요. 중요한 건 신념이 있냐 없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신념이 과연 무엇을 향하고 있느냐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신념의 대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믿음이 확신을 넘어서 위험이 되는 걸까요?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할 대상은 바로 절대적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입니다. 뭐 특정 집단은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과학 이론이나 도덕 규범조차도 맹신의 대상이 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변하거나 심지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과학 철학자 칼 포퍼의 말을 들어보면 확 와닿습니다. 포퍼가 뭐라고 했냐면요. 어떤 이론이 과학이 되려면 이거 틀릴 수도 있어 하는, 즉 반증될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어야만 진짜 과학이라는 거예요. 이 문이 딱 닫히는 순간 과학은 그냥 맹목적인 도구바로 변질되는 아주 무서운 경고를 한 거죠. 니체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런 확신이야말로 거짓말보다 더 무서운 진리의 적이라고까지 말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뭔가를 절대적인 진리라고 믿어버리는 순간 더 나은 신실을 찾으려는 노력을 아예 멈춰버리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런 절대적인 확신은 종종 끔찍한 비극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작가 움베르토 에코의 경고처럼 진리를 위해서라면 죽을 각오가 된 사람들은요, 종종 그 진리의 이름으로 다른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기 때문이에요. 리처드 도킨스도 정확히 같은 생각입니다. 역사상 최악의 범죄들은 그냥 단순히 악해서가 아니라 나는 무조건 옳다는 맹목적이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서 비롯되었다고 지적하죠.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 아, 그럼 모든 신념이 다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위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굳게 믿어야 할 대상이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과연 그 정도의 헌신을 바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그게 대체 뭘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내 안에 숨겨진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에 대한 믿음인 거죠. 니체가 말했죠. 미래에 대한 신뢰는 결국 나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시작된다고요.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더 나은 내일을 상상할 수 있겠어요? 작가 앙드레 지드도 비슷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금 주어진 현실에 그냥 안주하지 말고 내 힘으로 삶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항상 굳게 믿으라는 거죠. 결국 신념은 정말 강력한 도구와 같아요. 이걸 외부의 무언가를 향해서 맹목적으로 휘두르면 아주 위험한 무기가 되지만 내 안의 가능성을 향하게 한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엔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강한 신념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